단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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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단체. 야 버시 가운데.
아, 나 어제 눈만 나가는데. 야, 나 왕관 키커.
오른쪽으로 오른쪽으로 가. 야, 이거 뭐야? 이게 뭐야? 야, 이거 날려 그냥 날려 그냥.
미친놈들 이거.
님 물 저기 센터에 있잖아요.
아,
애착한 해머리. 누가 카이토의 물을 숨겼을까?
범인은 카이토잖아. 너 뭔가 반대 아니야?
아, 얘네들 뭐가 문제야?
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
나 이렇게 했어. 어쩐지 존나 멀더라.
죽었다.
죽었다. 드디어.
뭐지?
드디어 죽었다.
안녕하세요, 네네입니다. 300번 뛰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축구입니다. 500번 뛰겠습니다.
죽어. 안녕하세요, 축구입니다. 오늘이요 공이 쏜다.
야, 저게 부채질이지.
진짜
끝나고 저희 과몰입했어요.
이제 잘 거야?
자야지.
잘 거야.
잘 자, 얘들아. 안녕. 안녕히 주무. 기다려. 아! 개세게 부딪혀서. 얘들아, 단장 쓰러졌는데 춤만 추면 다야.
쇼는 끝나지 않아.
하나, 둘, 셋, 자! 하나, 둘, 셋, 자! 1, 1, 2, 3, 4, 쇼타임! 두근두근. 근데 저만 있어요. <laughs> 이 게으름뱅이들!
게으름싸니.
어, 귀여워, 귀여워! 어떡해! 고양이야, 고양이.
지금 똑같은 분을 몇 번.
한 번만 더, 한 번만 더, 한 번만 더. 저희가 입양했어요. 슈쟁이, 아, 귀여워! 얘들아, 단장 쓰러졌는데 춤만 추면 다.
나 물 마시고 싶어. 물 떠줘.
아, 알았어.
나도.
내가 먼저. 알았다. 네네도.
나 안 마셔.
아, 아빠 줘.
근데 나 물 마시고 싶어.
뭐야! <laughs> 야, 얘 겁나 귀엽다. 양갈래야, 양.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안 돼!
뭐지?
한 번만 더, 한 번만 더.
야, 진짜 룽하다. 야.
뭐야, 망토 받은 사람 처음 봐요?
엥?
그럼 가려지죠?
우리 6명이지?
응. 아, 빨리 합시다. 귀걸이 안 했네.
지금 먼저로.
지금 할까? 할 거면 지금 해.
조심해.
모르는데? 야, 자오 알아?
몰라.
이렇게 빨라, 왜 이렇게 빨라?
이거 해?
잠시만 이거야 이거.
모두 야.
단체.
야, 버싱 가운데.
가운데요 이거?
아, 나 어제 눈 만나는데. 야, 나 왕관 키 커.
오른쪽으로
오른쪽으로 가.
야, 이거 뭐야?
야, 이게 뭐야? 야, 날려 그냥. 날려 그냥.
미친놈들 이거.
난 이거 괜찮다고 생각해.
이런 식으로. 오케이. 잠깐만.
한 명을 더 숙여야 돼.
런지해야 돼 지금.
런지해야 돼. 알겠지? 얘들아, 이거다.
이거.
네.
맛있다.
다시 가.
비켜! 비켜! 나 다시 찍을래.
고양이야.
찾았다. 찾았어. 나 엉덩이 두 번 다 보일 수 있어.
이렇게 바쁘게 삽니다. 머리에 쉘도 달아보고.
그냥 왕관하면 이거 정말 진짜 우리 멋있을 거라니까.
아니 근데 왕관을 안 하면 안 돼.
야, 왕관 아니고 이거 왜 만들었어?
맞아.
그래 얘들아, 우리 왕관하니까 정말 멋있다.
그치? 그치?
나 키 크다.
조용히 해, 이 자식들아.
거만하다. 거만하다. 뭐 하세요?
아, 시원하다.
아, 이따 축가사랑 부딪혀야 돼가지고 거리감 조정 중. 오케이. 와갔다. 와갔다 그거.
그게 된 거야?
응.
그래.
이 정도면 되지?
아, 오케이. 얘들아. 크레이지 완더홀 빔! 가자! 얘들아 가자. 진짜 가자. 뭐야 이거 또 해요?
네가 먼저 했잖아.
몇 번 찔 거야? 100번 100번 100번.
두 번. 몇 번 뛸 거야?
뛰겠냐?
몇 번 찔 거야?
한 번.
에브 몇 번 찔 거야? 어? 뭐야 미안해.
어제 했잖아 어제.
어제 몇 번 찔 거야?
하나 둘 셋 넷. 몇 번 뛸까?
에브 몇 번 찔 거야?
생각 안 했는데.
야 이뻐!
야, 터무니없는 실수하면 왜 실수했지? 하지 말고 터무니없으니까 다시
다시.
리본이 사라졌어.
어? 야 괜찮아.
나 자신감 있는 공동이로 바꿔줘.
왜 나한테?
아, 모자 왜 떨어져가지고.
처음에 라일이한테 맞은 거 알아?
구독한 황제 같지 않냐? 응. 무대 끝, 무대 끝. 보이긴 up. 와, 고생했어. 인정. 퇴근 영상을 찍으랬지 누가 끝난 거 찍으래!
퇴근 영상?
빅파이가 포도맛도 있네.
빅파이 포도맛?
있어.
아, 근본 초코지.
뭔 소리야?
빅파이는 원래
근본 딸기지. 빅파이는 딸기 맛이야.
아, 루이 안 뛰는 거 봐. 야, 진짜 나는 센터에서 족뱅이 치고 있는데.
귀여워. 헐떡이잖아. <laughs> 누가 위에서 우리 치래.
아, 뭐야, 나 방금 생선 팔았는데 루이 혼자 우아하게 박수 쳐.
이제 틀렸죠?
아, 잠깐 웃었어 저 사람.
아, 이 사람 두 번째 할 때 개빨랐어요.
에헷 헤헷.
와, 점프 봐.
너 방금 다리 접혔어.
다리는 원래 접힌다.
이야? 맞아, 이거 받자마자 뿌행했어. 이거
<laughs> 아이돌.
왜? 라일이 여기 잘했어.
더 칭찬해.
맞아.
20초 안고 끝낸 거예요?
오렌지 개조금해.
상영이가 아니라 그냥 악플 상영이에요.
예!
문 열어! 문 열어! 오빠 문 열어줘! 아, 웬일이야! 우리 애들 너무 잘해. 어떡해.
이 서울랜드쯤에 M 주고 저희는 뭐 롯데월드 하나 빌리죠.
말이 쉽냐고!
롯데월드랑 에버.
넌 원년이요?
야, 진짜 원년이냐?
아, 예무잖아. 아, 우리 동생이잖아. 동생 머리카락을 갖고 다니는 사람이 어딨어?